뚜주와 중국어.
마왜 한마디 뚠다단다 둔다 둔다 뚠뚠뚠.
우, 아우, 잘했어.
아, 좋아.
오늘의 중국어는 있잖아, 마오. 나 어디 아픈가 봐. 조금 안 좋아.
아, 그러니까 혼자서 집안에서 밥 통까라고 밥 먹지 말라 그랬잖아.
할 때 쓰는 말이야. 체했나 어쩌나 아무튼 속이 불편해. 뭔가가 불편하다가 할 때 중국어로 이렇게 얘기한대.
에휴,
不舒服.
부셔 부셔 라면?
아니, 不舒服 이러면
아픈데 라면 먹으면 안 되지. 날로 그것도
아이, 얘는 처음부터 끝까지 장난이야.
스푼을 뿌렸어.
我不舒服 하면은 나, 아, 힘들어. 나 뭔가 불편해. 라는 뜻이래.
아유, 배를 봐라, 배를. 아유, 배 보니까 아플 거 뻔하네.
왜?
아유,
맞아. 나 不舒服해. 你呢?
눈이 명태눈이야.
뭐라고?
눈이 명태눈이라고.
나 不舒服한데 너 그럴 수 있어 없어? 이럴 수 있어 없어? 너 미워. 잉잉잉잉잉잉.
야, 그냥 가면 어떡해. 약 먹고 가야지. 아이고, 참. 아, 의료보험 가져가야, 의료보험. 아, 아유. 여러분, 아플 때는 저희 의료보험 좀 가지고 갑시다. 까먹으면 안 돼요. 약국 8시면 할증 못해요. 빠이빠이. 곰돌이는 많은 걸 알고 있어요. 놀라워라.